안녕하십니까. 튼실튼실 실전 모의고사 3회 총론 및 창의적 체험활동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6번 다음은 2022 개정 교육과정 총론에 대한 Q&A 게시물입니다. 물음에 답해보겠습니다. 소문항 1번입니다. 총론에 근거하여 기역에 알맞은 말을 쓰고 니은에 해당하는 교과를 모두 쓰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기역 보겠습니다. 기역에서 제시하고 있는 답변, 먼저 질문은 무엇일까요? 교과군을 분류하는 기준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교과군을 분류하는 기준에는 기역을 포함하여 학문 탐구 대상 또는 방법상의 인접성, 생활 양식에서의 연관성 등을 고려하여 교과군으로 분류하는 등 기준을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즉, 기역에는 교육 목적상의 근접성이라고 적어주셔야겠습니다. 알맞은 용어를 정확히 작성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어서 동그라미 2번입니다. 니은. 1, 2학년의 안전교육은 이 교과에 64시간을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니은 교과로 한다면은 바른 생활, 슬기로운 생활, 즐거운 생활입니다. 안전한 생활 교과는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삭제되었지만 기존의 바른 생활, 슬기로운 생활, 즐거운 생활 교과에 안전교육이 녹아 들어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총론의 문구를 캐치하기를 의도한 출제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이어서 소문항 2번 보겠습니다. 답변 3에 적절한 답변을 써보겠습니다. 질문 3번 무엇인지 먼저 보겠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에서 창의융합 사고를 통한 현재와 미래의 문제 해결을 중점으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이분의 질문, 바로 동아리 활동의 운영 중점에 해당하는 내용이지요. 동아리 활동의 운영 중점에는 이와 같은 창의융합적 사고를 통한 현재와 미래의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다양한 경험과 문화예술 체육 프로그램 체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신체 활동 및 놀이, 마지막으로 인간과 환경의 공존을 위한 지속가능한 환경보호, 이렇게 네 가지를 총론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운영 중점 꼭 함께 암기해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튼실튼실 실전 모의고사 3회 총론 및 창의적 체험활동 해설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